물 한 컵의 놀라운 효과. 몸에 미치는 5가지 변화. 오늘은 우리가 자주 마시는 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물은 단순히 목을 축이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이 인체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1. 신진대사 작용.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새벽에 온몸의 혈관을 타고 흐르면서 기력이 떨어진 세포들을 깨워주죠. 아침에 물 한 컵으로 신진대사를 촉진시켜보세요. 2. 변비 개선 효과. 아침에 물을 마시면 장을 자극해 자연스럽게 변비를 개선할 수 있어요. 물은 입에서 대장까지 순식간에 전달되어 아침에 화장실을 가게 만드는 습관을 돕습니다. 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죠. 3. 수면작용. 물을 마시면 체온이 상승하면서 깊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물 없이 잠을 자면 피곤하게 일어날 수 있지만 새벽에 물 한 컵을 마시면 더욱 깊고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어요. 4. 청소작용. 잠자는 동안 몸에 쌓인 노폐물은 물을 통해 자연스럽게 청소됩니다. 물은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고 혈액 속에 쌓인 피로를 밀어내며 온몸을 청소하는 역할을 해요. 5. 체온 상승. 새벽에 소변을 본 후 물 한 컵을 마시면 체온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체온이 상승하면서 방광의 센서가 꺼져 잠을 방해하지 않게 돕습니다. 물 한 컵으로 체온을 조절해 보세요. 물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많죠. 매일 아침 물 한 컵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그럼 오늘도 상쾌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